장수왕은 왜 평양천도를 단행했을까? 2003년 월간중앙에서는 한국사의 흐름을 바꾼 10대 역사적 결정을 주제로 100명의 역사학자에게 설문조사를 실시했다. 놀랍게도 장수왕 재위 394년 491년에 평양천도가 8위에 올랐다. 박성봉 경북대 교수는 장수왕의 평양 천도가 한반도와 만주를 동시에 경영하는 독자적 제국으로 발전하는 계기가 되었다고 평가하며 만약 천도가 이루어지지 않았다면 고구려의 운명은 거란 여진과 유사한 길을 걸었을 것이라는 견해를 밝혔다. 서경대 서길수 교수 역시 장수왕이 평양으로 천도하지 않고 압록강 이북에 남아있었다면 현재 중국은 고구려를 중국사로 단정했을 것이다라며 천도가 고구려의 역사적 정체성을 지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주장했다. 이는 최근 중국의 역사 왜곡에 대한 강력한 반박 근거로도 활용된다. 반면 이덕일 박사는 대륙적 성격의 고구려가 평양으로 천도함으로써 한반도 중심의 반도적 성격이 강화되었고 이로 인해 신라백제와의 격렬한 대립이 촉발되었다고 부정적으로 평가한다. 이렇듯 다양한 해석을 낳는 평양천도는 삼국사기에서 단 한 줄로만 언급된다. 15년 427년 서울을 평양으로 옮겼다. 삼국사기, 고구려본기, 장수왕조라는 간략한 기록이다. 천도의 이유와 목적은 구체적으로 제시되지 않았지만 평양천도는 한반도 역사의 흐름을 바꾼 중요한 전환점으로 평가된다. 장수왕의 독자적 구상이 아니었다. 장수왕의 평양천도는 그의 독자적인 기획이 아니었다는 점에 주목해야 한다. 선대인 광개토대왕은 이미 대성산성 평양성을 축조하며 평양의 도시 기반을 마련했고 주민을 이주시켰으며 직접 평양을 순시하기도 했다. 즉 평양천도는 오랜 준비 과정을 거친 계획이었다. 그렇다면 광개토대왕은 왜 자신이 개척한 북방 대륙의 중심이 아닌 고구려 영토 남쪽에 위치한 평양으로 도읍을 옮기려 했을까? 이에 대해 임기환 한신대 학술연구원은 고구려의 발전 방향은 제국적 확장이었다고 설명한다. 다양한 문화와 종족을 포용하며 국제 무대에서 독자적 세력권을 구축하는 것이 목표였다는 것이다. 평양은 이러한 목표를 실현하기 위한 최적의 선택이었다. 국내성과 달리 평양은 교통의 요지로 한반도와 대륙을 아우르는 전략적 위치에 있었다. 또한 대동강 하구를 통한 해상 교역로를 활용할 수 있어 국제적 중심지로 기능할 수 있었다. 여기에 평양의 너른 들판은 농업 생산성을 보장하며 경제적 기반을 강화했다. 정치적 이유와 귀족 세력 견제. 평양 천도에는 정치적 이유도 작용했다. 천도 이후 장수왕은 국내성에 기반을 둔 귀족 세력을 견제하며 신진 세력의 기반을 다지기 위해 유력 귀족들을 대거 숙청했다는 기록이 있다. 위서 백제전. 이러한 정치적 의도는 고려와 조선시대의 수도 천도 사례와 유사하다.
천도의 부정적 결과. 그러나 평양 천도가 긍정적인 기능만 한 것은 아니었다. 백제와 신라는 고구려의 남진 정책을 위협으로 간주하며 고구려의 적대적 태도를 취하기 시작했다. 이전까지는 패권을 인정하며 복속하던 두 나라가 공동으로 대응하며 고구려에 강력히 저항했다. 이로 인해 고구려는 대륙으로의 진출에 집중하지 못하고 한강 유역을 둘러싼 지리적 갈등으로 국력을 소진하게 되었다. 결국 이는 고구려 멸망의 원인 중 하나로 작용했다. 한편 천도를 통해 귀족 세력을 견제하려 했던 의도도 장수왕 사후에는 실패로 돌아갔다. 귀족 세력이 오히려 왕권을 능가하는 형세로 전개되었기 때문이다. 이는 고구려 역사 속 아이러니로 남아있다. 결론. 장수왕의 평양 천도는 고구려의 국력과 전략적 입지를 강화하려는 의도에서 비롯되었지만 내부와 외부의 갈등을 심화시키는 결과를 낳았다. 이 결정은 고구려의 역사적 전환점으로 한반도와 대륙의 경계에서 고구려의 정체성과 생존을 둘러싼 논쟁을 여전히 불러일으키고 있다.